매일 5000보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알츠하이머병의 진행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연구진은 격렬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꾸준히 걷는 가벼운 신체 활동이 뇌 속의 병리적 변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연구는 50세에서 90세 사이의 성인 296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참가자들은 인지 기능이 정상인 상태에서 시작해 평균 9년간 추적 관찰을 받았습니다. 연구 결과 하루 3000보 이하로 걷는 그룹은 뇌 속 타우 단백질이 빠르게 축적되며 인지 기능이 빠르게 떨어졌지만 하루 3001보에서 5000보를 걷는 그룹은 인지 저하 시점이 약 3년 늦춰졌습니다. 특히 하루 5001보에서 7500보를 걷는 그룹은 인지 저하가 평균 7년이나 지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구진은 걷기가 타우 단백질의 축적을 늦춰 뇌 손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한 알츠하이머의 초기 단계일수록 이러한 운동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걷기만으로 치매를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지만 꾸준한 신체 활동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, 금연, 절주, 혈압 혈당 관리, 충분한 수면 등을 병행하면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조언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습관 함께 만들어가요.